짠하다.
어머머, 좋은가 봐. 어머, 저 어머, 완전히 틀린데?
나 좋아요? 나 좋아요? 나 그렇게 좋아요?
어머, <laughs> 얘 지금.
<laughs> 내 가방에 먹을 거 없어. 아, 나 진짜, 야, 어부바야?
어머, 어머, 어부바 해, 어부바.
어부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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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부바. 가자, 가자, 가자.
이모 어부바 하고 갈까?
어부바, 어부바.
까까보다 더 좋아. 아, 까까보다 더 좋아. 아이고, <laughs> 어머.
이거 왜 이래? 아, 이거 왜?
장수야.
아, 지금 왜 그러세요? 나한테.
장수. 아이고, 까까. 까까보다 더 좋은데. 어머, 까까보다 더 좋은데?
어머, 깎아, 깎아.
이모? 어. 까까보다 이모 더 좋아. 어머.
걔들이 나를 이렇게 좋아해.
그러니까, 어머, 야, 어머, 어머, 장수. 나한테 이러지 않는데.
응.
어머, 야. 어이구.
아니, 언니도 덕선이 암컷 키우고 나도 암컷 키우잖아.
장수님. 어. 덕선이 좋아하지, 얘가. 덕선이 오면 막 난리 나는데, 이호는 또, 엄마, 이제 그거 하려고 그래.
어부바? 어부바예요.
<laughs>
아, 분가분가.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야!
저 결혼했어요. 아, 제발 이러지 마세요. 저 결혼했다고요.
저도 결혼하고 싶어.
저 유부녀라고요. 아, 좀, 저 유부녀라고. 유부녀라고. 놓으시라고, 저 유부녀라고.
어머, 너무 웃겨.
가정 있는 여자라고요.
장수. 어머, 뭐야.
아, 제발 좀. 아, 저 가정 있다고요.
어머, 야!
제발. 아, 제발.
얘 지금 먹는 것도 싫은 거야.
제발 그러지 마세요.
장수가 지금 먹는 것도 싫어.
정신 차리세요. 저
안 먹어. 간식도 안 먹고. 어머, 이제 너 너무, 이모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다음 생에 우리 다음 생에 만나요.
야, 장수.
다음 생에.